안녕하십니까. 농어업토목기술사 자격 취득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실제 기술사 면접처럼 농경지 배수 문제에 대한 핵심 질문과 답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면접관과 수험생의 입장에서 진행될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무 역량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파악해 보시죠. 자, 그럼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질문입니다. 농경지 배수 불량의 주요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농경지 배수 불량 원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음, 여러 복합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대상 농경지가 하천이나 또는 바다보다 지대가 낮아서 그 물이 자연적으로 빠지기 어려운 경우가 주요 원인입니다. 둘째, 인접한 다른 지역에서 지표수가 흘러들어오거나 혹은 땅속으로 지하수가 스며드는 경우 배수 부하가 커지게 됩니다. 셋째, 땅 모양이 움푹 파인 분지 형태여서 저기 빗물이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모여들기 때문입니다. 넷째, 지형이 너무 평탄해서 물이 흐를 경사를 만들기가 어렵거나 외부에서 예상치 못한 물이 유입되는 경우도 원인이 됩니다. 다섯째, 그 지역 내의 하천이나 배수로 자체의 용량이 부족하다거나 또는 배수 펌프 성능이 미흡한 경우입니다. 여섯째, 지하수위 자체가 높게 형성되어서 토양의 배수를 방해하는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비효율적이거나 잘못된 물관리 관행 같은 것들도 배수 불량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농경지 배수 불량 문제에 대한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농경지 배수 불량 개선 대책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 배수 시설을 어, 면밀히 점검하고 정비해서 자연 배수 능력을 최대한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그러니까 단면이 부족하거나 시설 노후화된 부분을 개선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자연 배수만으로는 해결이 어렵다. 이럴 경우에는 자연 배수와 펌프 등을 이용한 기계 배수를 적절히 조합하는 방식을 고려합니다. 그리고 저지대로 갑자기 많은 물이 흘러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 상류의 물길을 돌리는 승수로를 설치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류의 배수 부담과 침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인접 지역에서의 물 유입은 제방 등으로 차단하고 지하 수위가 문제라면 지하 배수시설 설치를 검토합니다. 또 일시적으로 많은 물이 몰리는 곳에는 저류지를 설치하거나 강이나 하천 주변에는 유수지를 만들어서 물을 조절하는 공간을 확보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침수가 잦은 논에는 유공관을 묶거나 물빠짐이 좋은 흙으로 바꾸는 토질 개량 방법 등이 있습니다.
지하 배수 시설을 언급하셨는데 암거 배수 방식은 구체적으로 어떤 현장 조건에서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효과적일까요?
네, 암거 배수는 주로 지하 수위가 높거나 토양 내 물의 이동이 좀 느린 점질토 지역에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과수원이나 밭작물 재배처럼 그 뿌리 부분이 물에 잠기는 것을 피해야 하는 작물을 재배하는 농경지에 우선 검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표 배수만으로는 충분한 배수 효과를 얻기 어렵거나 경작의 편의성을 위해서 지표면에 구조물이 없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에도 좋은 대안이 됩니다. 다만 초기 설치 비용과 또 유지 관리의 어려움 등을 고려해서 경제성과 실효성을 면밀히 검토한 후에 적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인 해결 방안 외에 실제 배수 개선 사업을 추진할 때 기술사로서 가장 중요하게 관리해야 할 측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기술적인 타당성 검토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지역 주민과의 소통과 협의입니다. 사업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뭐 직간접적인 영향에 대해서 주민들께 투명하게 설명하고 의견을 수렴해서 갈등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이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평가하고 환경 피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설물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유지관리 계획까지 고려하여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되도록 관리하는 것. 이것이 기술사의 중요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농경지 배수 불량의 원인 진단부터 구체적인 개선 방안, 그리고 실제 사업 추진 시 고려해야 할 점들까지 폭넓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단순히 기술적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을 넘어서 현장 여건과 주민, 환경까지 고려하는 종합적인 시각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네요.
네, 현장 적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그 지속 가능성을 균형 있게 고려해서 최적의 해결책을 찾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